안녕, 루시.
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헬로카봇 백악기 시대 트리톤과
테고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이벤트도 준비돼 있으니까 영상 끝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laughs>
뭐야, 루시 왜 이렇게 좋아해요?
저요?
응.
지금 누구한테 초대받았거든요.
초대?
응.
난 왜 안 왔지?
<laughs> 캐빈은 못 가는 거죠.
무슨 초대인데? 봐봐.
<laughs> 보여줄게요.
뭐야, 같이 봐요.
짜자잔!
우와! <gasps> 백악기 시대로 초대받았어요?
맞아요! 헬로카봇 극장판 백악기 시대로 초대합니다!
우와, 좋겠다. 같이 가요, 루시.
부럽죠?
보통 초대받으면은 파트너가 있어야 되거든요.
잘하는 선택일까?
<laughs> 와!
<laughs> 알겠어요. 같이 가요. 같이. 예! 제가 준비물 챙겨오라고 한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영화 포스터인 줄 알았는데?
맞아요, 맞아요.
응.
근데 이걸로 우리가 시계를 만들어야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응.
캐빈, 여기 이 가운데 시계 그림 보이죠?
네, 보여요, 보여요.
우리가 손목시계를 접었을 때 최종적으로 이게 시계 모양이 되는 거예요.
헉!
여기 빰! 이렇게. 자, 먼저 색종이 접기를 할 건데 색종이는 무슨 모양이죠?
정사각형이요.
맞아요.
응.
근데 이 포스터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잖아요.
맞아요, 직사각형인데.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정사각형을 먼저 만들어줄게요.
네. 네.
자, 이렇게 잘 잘라줬고요.
짜잔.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잘 따라 해야 돼요.
알려줘요. 네.
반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도 세모를 접어주세요.
반대로도.
짠! 펼치면 이렇게 대각선 줄이 두 개 생겼죠?
네.
여기 이 중심에 맞게 예쁘게 작은 세모를 접어주는 거예요.
네.
반대쪽도 작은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하게요?
이렇게 접어요.
<laughs> 캐빈 이거 지금 알고 있는데?
네, 알아요. <laughs>
자, 그래도 루시가 하나씩 알려줄 테니까 이 작은 세모 위로 한 번 더 접어서 올려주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올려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면 돼요. 됐나요?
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반으로 접어요.
아, 반으로.
그리고 나서 어려우니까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어려워요?
여기는 이렇게 세모 모양인데 지금 여기는 이렇게 일자잖아요.
네. 네네네.
이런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접을 거예요.
네.
자, 친구들 이렇게 다 접었나요?
네.
이렇게 됐으면 살짝 펼친 다음에 지금 이렇게 돼 있죠?
펼친 다음에. 네.
이렇게 쏙 이렇게 안으로 접는 거예요.
네.
반대쪽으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네.
안으로 이렇게 쇽 이렇게.
안으로.
그 다음은 이걸 요 중간선까지 접어 올려요.
네.
뒤로 뒤집어서 뒷면도 똑같이. 거의 다 완성됐어요. 거의 다. 이제 이렇게 접었으면 이쪽 날개를 이 선에 맞춰서 한번 접어 올리고 반대편도 이 선에 맞춰서 날개를 접어주세요. 자, 이제 이 접었던 날개를 다시 도도동 도도동.
우와!
어때요?
루시 거는 잘 만들어졌네요.
그쵸, 그쵸? 그리고 아까 포스터의 가운데 있던 시계 그림이 딱 여기 손목 부분에 왔죠?
네.
본인의 손목에 맞게 이 날개 부분을 짠! 이렇게 붙여주면 따다단! 헬로 카봇!
잡아!
시계가 완성됐어요. 이제 백악기로 갈 수 있겠죠?
루시 벌써 공룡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우리 친구 트리톤!
테고의 목소리? 와!
친구들, 백악기 시대로 떠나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헬로 카봇!
카봇!
1억 년 전 백악기 공룡 시대로 출발!
와!
아유 머리야.
뭐야?
여기
루시 여기 백악기에 왔나봐요.
맞아요, 맞아요.
테고랑 트리톤은 어디 있는 거죠? 아까 소리가 들렸는데?
맞아요. 목소리 들렸는데 얘네 어디 있는 거지?
어디 있는 거지?
잠깐.
소리가 들린다.
아, 나랑 놀자고!
아따, 나 지금 밥 먹어야 돼요.
맨날 밥만 먹어. 아까 먹었잖아.
아니, 이 몸매를 유지하려면은 하루에 6끼는 먹어야 해요. 루시, 여기 테고랑 트리톤이 있는데요?
<laughs> 너희들 왜 그렇게 싸우고 있어?
왜 이렇게 싸고 있어? 아따, 내가 지금 밥 먹을... 아, 근데 처자 이쁘구만.
<laughs>
처자 이름이 뭐요?
지금 몇 시?
혹시 루시요? 오, 테고 센스가 있네.
역시. 아, 근데 우리가 백악기에 이렇게 왔잖아요.
맞아, 맞아.
뭐 꼭 보고 가야 되는 그런 거 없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어디?
내가 얼마 전에 엄청 크고 무시무시한 티라노를 봤거든.
아따, 트리톤 또 허풍 부리는구만. 티라노가 도대체 어딨다는겨.
허풍 아니야. 왜 맨날 나한테 거짓말쟁이라고 해.
아따, 처자 이거 트리톤 맨날 거짓말이야.
나 책에서 티라노 있다고 본 것 같은데?
아따, 루시 그렇게 안 봤는디 내 말 못 믿는겨?
아니, 못 믿는 게 아니고 내가 책에서 봤는데 있다니까요?
맞아, 테고 있어요.
그래, 있어. 진짜 나오면 어떡할래? 어떡할래? 어떡할래?
티라노, 티라노! 아, 테고! 테고! 도와줘, 도와줘!
루시, 캐빈, 우리가 물리칠 수 있어. 얼른 도와줘.
아따, 귀찮구만.
헬로 카봇!
헬로 카봇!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짠!
변신 완료! 해버렸어잉.
<laughs> 자, 그럼 이제 얼른 티라노를 물리치러 가자고.
아따, 티라노 어디 있는겨? 트리톤 빨리, 테고 빨리! 아따, 밥 먹느라 태양에너지를 못 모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잉.
정말 이렇게 급한데 지금 와서 에너지를 모으면 어떡해?
다 모았어잉. 에너지 발사!
와, 테고 멋있다!
야, 아, 근데 티라노가 너무 강해요. 트리톤 출발!
좋아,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티라노 덤벼!
트리톤 빨리
야!
발사! 티라노가 너무 강해요. 우리 합동 공격을 해야겠어.
어떡해. 좋았어, 총공격이다!
난 등에나 표창 발사!
예!
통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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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아, 테고 트리톤 고마워.
진짜 멋있었어.
루시 너무 무서웠어요.
저도요. 역시 내 실력 다들 봤지? <laughs>
아따, 테고 덕분이요. 등에나 표창 덕분이요. 아따, 루시. 아, 잠깐만. 테고 말투를 배워버렸어요, 루시.
최근에 백악기에 와서 케빈이 갑자기 테고 말투를 배웠어요.
아, 친구들, 이게 아니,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루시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laughs>
웃겨요. 자, 그럼 돌아가죠. 얘들아 고마워슈.
안녕.
<laughs> 헬로 카봇.
헬로 카봇. 와, 루시, 테고랑 트리톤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멋있는 테고와 트리톤을 실제로 만나고 싶지 않나요? 그렇다면 8월 1일 개봉하는 극장판 헬로카봇 백악기 시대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케빈과 루시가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줄게요.
첫 번째, 예쁜 색종이로 루시와 케빈이 알려준 시계를 접는다.
두 번째, 시계 인증샷을 본인 SNS에 올린 후 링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총 10분을 추첨해서 극장판 헬로카봇 백악기 시대 온라인 예매권을 2매씩 보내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7월 10일부터 7월 19일까지. 당첨자 발표는 7월 20일 캐리TV 공식 앱과 SNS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루시, 8월 1일 개봉 때 같이 보러 가야 돼요.
당연하죠. 우리 친구들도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